안녕하세요, 혜지입니다. 오늘은 한남동에 다녀왔어요. 한남동에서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바로 필립파레노 보이스 전시회였습니다. 필립파레노의 대표작 중 하나죠. 들어가자마자 물고기 모양의 풍선들이 두둥실 두둥실 떠다니면서 공간을 가득 메우고 있더라고요. 마치 제가 어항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. 이거 말고도요, 다양한 작품들이 많이 있었는데요. 자동으로 연주가 되는 피아노, 그 위로 자동으로 떨어지는 눈도 있었고, 벽면을 가득 채운 아름다운 영상들도 나왔었고요. 그리고 보이스전이다 보니까 소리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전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존으로 이동을 하니까요, 전혀 다른 느낌의 전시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. 깜빡임, 움직임, 말풍선 전시회를 재미있게 보고 이번에는 난포 한남에 방문했습니다. 제철의 묵은지말이, 돌문어 간장국수 이렇게 주문을 해서 먼저 식사를 시작했습니다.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건 제철의 묵은지 말이에요. 제가 원래도 회랑 묵은지가 정말 궁합이 정말 좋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요. 다시 한번 오늘 계기로 와, 회랑 묵은지는 진짜 궁합이 잘 맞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같이 나온 반찬이었는데요. 마늘종이 정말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맛있게 제철의 묵은지 말이를 먹어보고 그 다음에는 돌문어 간장국수를 맛을 봤습니다. 간장 베이스여서 심심하지 않았고요. 쫄깃한 문어와 그리고 부드럽게 넘어가는 면발 때문에 정말 숨도 안 쉬고 계속 먹었어요. 같이 간 친구한테 미안할 정도였다니까요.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근데 사실 배가 차지는 않더라고요.
아니면 뭐 감자전 이런 거 하나 더 시킬까? 좋아. 저희 메뉴 하나만.
저희 새우감자전 하나만 주세요.
새우 감자전.
네. 이렇게 추가 주문한 새우 감자전도 드디어 나왔습니다. 다른 곳이랑은 조금 다른 점이 있었던 게요. 감자를 통으로 갈아서 만든 게 아니라 두껍게 채 썰어서 만든 감자전이었어요. 거기다가 생새우와 건새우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 바삭하고 고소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올라가 있던 반숙을 터트려서 찍어 먹으니까요. 그것도 또 색다른 별미더라고요. 이렇게 식사까지 맛있게 먹고 오늘 하루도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오늘 필립파레노 전시 그리고 난포 한남에 갔던 모습들을 담아봤는데요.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그리고 맛있는 곳들 저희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!